자, 오랜만에 촬영을 시작해 봅니다. 일단 2011년 3월 교육청 모의고사 14번 자이스토리 수원 기준으로 2 50번이네. 2 50번. 50번에 디귿만 갑시다. 기역 니은은 뭐 됐으니까 디귿만 갈 건데 그냥 뭐 이런 거죠. PQ 사이의 거리가 8분의 1이 나오는 순간은 두 번이다. K가 2면 Q랑 R이 일치한다네. 뭔 말이죠? Q라는 점은 K, A의 2K승이고 R이라는 점은 K, K인데 K가 2면은 K에다 2를 넣으면 뭐죠? A의 4승은 2와 같다. 아, A 값을 일단 던져주고 시작하는 문제인데 화면이 자꾸 흔들리네 이게. 이 책상이 좀 그래요. 흔들려도 뭐 흔들리면 화면을 같이 흔들면 돼. 역으로. 상수의 간섭이라고 합니다. 그런 걸. 아무튼 뭐 A 4승은 2인 건 됐고 이 PQ가 8이라는 거는 그냥 상식선에서 풀자면 뭐 이런 거지. 지금 여기 분간이 되려나 모르겠지만 이제 A의 X승은 너무 흔들린다 이거. A의 X승은 뭐야? 파란 펜으로 해놨고 A의 2X승 그래프는 검은 펜으로 해놨는데 지금 둘 사이의 거리가 PQ라는 건 둘 사이의 거리잖아. 그쵸? 이 거리가 점점 작아지다가 0이 됐죠. 그러면 거리가 8분의 1이 한 번은 나왔겠네. X가 0보다 큰 범위에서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는 지수함수라는 게 여기 지금 1,0에서 교차가 일어나면서 다시 간격은 벌어지게 돼 있죠. 벌어집니다. 그래봐야 뭐 간격이 1만큼도 안 벌어지겠지만 이 간격이 1만큼 1, 그러니까 좀 벌어지다 보면은 여기서 8분의 1보다 8분의 1이 되는 순간이 또 한 번 있겠지. 뭐 이렇게만 해도 풀이는 나오는 거고 굳이 찾자면은 식을 그냥 딱 두 줄만 쓰면 되죠. 뭐야? A의 2K승 마이너스 A의 K승이 8분의 1일 때와 and A의 2K승 마이너스 A의 2K승이 8분의 1일 때. 첫 번째 식 같은 경우는 A의 2K승을 더 크다고 판단했으니까 K가 양수일 때고 두 번째 식은 K가 음수여서 A의 2K승이 더 작다라고 판단한 거니까. 근데 뭐 그냥 그림으로 대충 봐도 답은 나오죠. 다음 문제로 넘어갑시다.